안녕하세요, 경유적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일을 할 건데요. 네, 빡칠때, 예를 들어서 이럴 때, 보세요. 상황극 찍을 때, 이렇게 부딪힐 때, 어떤 음악을 넣어야 할지 궁금해합니다. 자, 한번 여러분이 댓글로 달아주신 아이디어와 제 생각을 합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음악 보러 가시죠. 네, 이 곡입니다. 네, 다음 곡 보러 가십니다. 네, 디트 10번, 다시 2번, Chopin 겁니다. 와, 진짜 빡치네요. 마음에 진짜 들어요. 이건 혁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다음 곡 보러 가시죠. 네, 세 번째는 갤럭시 S7 광고입니다. 네, 이거 어떠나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고 넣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입니다. 마음에 들군요. 일단 따다다다다. 어떠시나요? 네, 나중에 발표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음악에 하나 넣어보겠습니다. 소리 줄이고요. 음악 한번 넣어보면 보세요. 갑자기 상황극을 한다고 칩시다. 라라라라, 오늘은 어디 갈까? 으악! 왔다! 네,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네, 됐죠? 네, 이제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